여기 창푸 그 게이트인데 여기 도이스텝 가는 버스가 여기 있어 이렇게. 근데 여기는 이제 6명이고 여기 10명일 때는 요 가격이 따로 있어. 10명일 때. <laughs> So funny. <laughs> 그래서 지금은 도이스텝을 가는 게 이제 방향을 지금 잡고 있는데 과연 갈지 모르겠네요. 여기 가는 버스입니다. Photo. 야, 여기 담배 피면 5,000바트네. 그래서 안에서는 담배를 못 피게 돼 있어요. 처음 나가는 거라 가지고 이렇게 일단은 알고 있습니다. 원래 생각은 없었는데 이렇게 간다길래 그냥 무작정 또 참석했습니다. <laughs> 네, 해서 이렇게 같이 갑니다. 지금 이거 가는 거 원래 60바트에 가는 게 있는데 60바트 같은 경우에는 10명이 함께 타게 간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6명 타면 출발하는 게 이제 160바트로 했는데 이제 왕복으로 해서 150바트로 해서 지금 가는 것 같은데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. 과연 잘 타고 가고 있는지 뭐 일단 시간이 남는 게 시간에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산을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올라오니까 훨씬 시원하고 바람이 서늘한 게 좋네요, 그냥. 꼬불꼬불 올라가요. 꼬불꼬불. 지금 이제 치앙마이 대학 지나고 이제 건물은 지나가고 올라가는데 역시 공기가 일단 다른 것 같아요. 일단 거기 오토바이도 많이 다니고 차도 많이 다니고 하니까 공기가 안 좋은데 일단 산 올라오니까 공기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각 상점들이 많이 저쪽인가 보다. 일단 좀 지나왔는데요. 여기 주차장으로 주차를 하나 봐요. 지금 오면서 귀가 몇 번 뚫렸는데 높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, 야, 여기 뭐 달려서 오는 사람도 있고 자전거 타고 오는 사람도 있어요. 역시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. 자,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들이 자리를 잡고 있네요. 여기 계단이 있고 저기 이제 올라가는 게 있으면 봐요. 시작부터 계단이 강아지도 피곤해서 가운데도 길막하고 있어요. 와, 해가 잠시 떴는데 굉장히 뜨거웠는데 또 없어지니까 시원하네요. 또 여기서부터 이제 계단이 시작됩니다.
아, 보기만 해도 가파르네요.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 시원하네요. 아, 여기 올라왔더니 출입료가 있다 그러네요. 오, 별로 높지도 않은데 시원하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공기가 신선하고, 운동도 되는 것 같고, 아, 정말 멋집니다. 아, 여기서 이제 30바트 구입을 하고 들어가면 됩니다. 보통은 그냥 다니는 것 같은데 일단 타이밍이 되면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여기 입구에서 30분. 거쿵캅. 여기 구멍이 뚫려 있네요, 이렇게. <laughs> 여기는 화장실이 저쪽에 있네요. 아, 여기 간식할 수 있는 편의점도 있었어. 출출하면 여기서 먹고 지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또 명상하는 센터가 있네요. 여기서 이제 전경이 잘 보이네요. 여기 위에 올라가서 보면 더 잘 보이는데. 아, 이렇게 뭐 성전 같기도 하고 뭐 탁자 같기도 하고 그냥 다리 4개를 얹어놨네요. 와, 죽인다. 오, 야, 구름이 저 머리 저희 높이까지 올라와 있네요. 아, 멋지네. 전경이 정말 멋지게 보입니다. 이 아래쪽에서는 이렇게 풍경을 조용하게 즐길 수 있네요. 위에는 아까 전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검은 구름도 많이 꼈고 비가 오려나? 멋지네요. 여기도 코인도 넣어놨네요. 이게 몸이라는데 뭔지 모르겠네요.
또 예전에 유명한 스님을 모신 곳인가 봐요.
Yeah, it's real, I think. So huge.
오, 요건 또 코끼리 상아 같은데 굉장히 크네요. 문에도 굉장히 정교하게 무늬가 새겨져 있어요. 여기는 나무로 된 불상이 있네요. 곳곳에. 저기는 정비가 이루어지나 봐요. 종이 울리니까 느낌이 좋네요. 오, this sound is more nice. 여기는 기부함 같은 건데 이렇게 목적이 다 적혀 있어요.
มีเรื่องใครไหมเรามีเรื่องใครไหมในสายเรื่องใคร
Dos veces al día. Rezar todos juntos. Campana.
여기 탑지를 이렇게 걸으면서 둘러보길래 한번 같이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아무래도 경내다 보니까 조용히 해야 돼요.
입구에는 이렇게 또 기념품 파는 데가 있었네요. 종도 많고, 디스플레이 하기 좋은 것 같아요. 반지도 많고. 여러 가지 많습니다. 여러 가지 기념품 액세서리에서 이제 인테리어 하기 좋은 게 많네요. 시간이 되니까 사람들이 또 모이기 시작하네요. 저 위에는 또 불상 하나가 있고, 저희는 폭포 있는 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택시하고 많이 온다. <laughs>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
你要เชื่อ吗？有เชื่อ吗？
여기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 <laughs> 여기 시원하게 또 폭포 하나가 있네요. 마실 수는 없다 그러네요. 여기 생각보다 멀리 있는데. 여기 물이 시원하게 흘러내립니다. 도이수텝에서 돌아왔습니다. 높은 곳에 올라갔다 내려오니까 귀가 좀 멍멍하긴 한데, 그래도 잘 보고 왔다 라는 느낌입니다. 그리고 아까 전에 그 폭포 하나 조그만 거 보고 간다고 잠시 내려갔다 왔는데, 저 기사가 갑자기 도망가는 줄 알고 돈 내놔라고 막 <laughs> 난리 쳐가지고, 그거 보고 오겠다 그랬더니 자기가 태워주겠대요. 그래서 거기 잠시 멈춰줘가지고 다시 이렇게 걸어가는 일 없이 잘 갔다 왔습니다. 다음에는 가면 뭐 더 싸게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한데, 원래 바이크로 갈 예정이었는데 좀 위험할 것 같아 가지고 저 미니 버스를 타고 잘 다녀왔습니다. 저희 이번에는 또 배가 고프니까 식사를 하고 또 이번 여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